네, 반갑습니다. 슈퍼리치 최승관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셀트리온헬스케어 오늘 또 올라가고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좀 차트 이거 잘 보셔야 된다라고까지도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이슈 자체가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좀 더 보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도 또 다시 한번 좀 셀트리온헬스케어 이거에 대해서 분석을 해 드릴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은 다 끝까지 확인을 해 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댓글이 어제 조금 부진했어요. 솔직히 부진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많이 좀 달아주시면은 제가 분석을 그래도 깔끔하게 좀 잘 하잖아요. 솔직히 뭐 잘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댓글 좀 많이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오늘 시장에서 좀 잡아봐야 될 종목에 대해서도 좀 분석을 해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영상 다 끝까지 확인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셀트리온 이래서 오늘 올라오는 거 정확히 찝어 드렸는데, 이래서 차트 보는 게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고 강조를 드렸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정도 차트를 볼 줄은 알아야지 어느 정도 좀 그래도 어디 가서 혼자 스스로 매매를 하고 좀 살아남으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그리고 뭐 합병적 이슈가 여러분들 끝난 게 아니에요. 이거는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계속해서 우리가 좀 관심을 갖고 보셔야 된다. 자꾸 막 코로나 쪽에만 지금 몰려서 막 신경이 다 글로만 가 있으면은 여러분들 놓치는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좀 넓게 보시는 게 굉장히 핵심 포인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러면은 2030년까지 30조 원을 좀 투자를 할 생각이 있다라고 했었는데, 이거에 대해서도 좀 다시 한번 분석을 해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꼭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은 다 끝까지 한 번씩 확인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뭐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자, 이렇게 보게 되면은 제가 10만 6천원의 방에다가 좀 추천을 해드렸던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을 드리는 거는 제가 추천을 했던 매수가를 좀 기준으로 삼고 있다라고 보시되, 제가 그 전부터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던 게, 자, 셀트리온헬스케어 우리가 단기적으로 봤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갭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분명히 여기 갭을 메우러 또 올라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쪽 라인, 이쪽 15만원, 이쪽 라인을 좀 지지를 잘 해놔야지만 좀 다시 한번 크게 올라갈 수 있는 힘이 생긴다고까지도 말씀을 드렸는데, 역시나 오늘 또 올라가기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차트 보는 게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해요. 그냥 무턱대고 막 뭘 사고 그냥 뭐 옆에서 누가 뭐 사라 그러면은 나 그거 살게 하고 그냥 사고 이렇게 진행을 하면은 여러분들 안 돼요. 뭐 뉴스 기사에서 무슨 전자가 좋다 뭐 이거 하면은 그래 그럼 난 지금 사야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접근을 하시다 보면은 결국에는 지금 주식을 하시기 힘들어요. 뭐 운 좋아서 몇 번 얻어 걸릴지언정 차트를 좀 어느 정도는 좀 잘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제는 좀 운에 맡겨서 좀 주식한다라기보다도 좀 차트적으로 이게 좀 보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조지표까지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볼린저 밴드 이렇게 이런 거라도 좀 보시면서 여러분들한테 좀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그거를 좀 설정을 해보시고 좀 같이 좀 보시면서 좀 어느 정도는 우리가 그래도 기본적인 보조지표를 통해서라도 좀 차트 읽는 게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뭐 MACD 이것도 이렇게 보게 되면은 여기서도 다시 한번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골든 크로스가 좀 나올 수 있는 부분도 있고, 지금 아직 여기까지 50에 대한 좀 기준선은 돌파가 나오긴 했어요. 나오긴 했지만 그래도 아직 더 뚫고 올라가야 되는 부분이 좀 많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차트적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 막 혼자서 안 된다고 하시면은 이런 거라도 좀 보시면서 좀 공부를 많이 하시는 게 중요해요. 왜냐면은 뭐 아무 공부 없이 그냥 공짜로 얻으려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습니까? 자, 우리가 공부를 해야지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수익적인 부분이 날 수 있는 거니까요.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지금 셀트리온 3사 합병, 이 합병의 이슈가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이게 뭐 서정진 회장이 지금 뭐 주주들이 원한다고 하면은 올해라도 뭐 셀트리온 이 3사 합병을 하겠다라고 좀 주장을 했었고, 지난해 뭐 1월 15일 날 미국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뭐 호텔에 뭐 JP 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서도 발표 세션을 마친 후에 질의응답 시간에서도 이런 말을 했어요. 그래서 좀 이 3사 합병설은 이전부터 지속이 제기가 되었기 때문에 좀 일감 몰아주기 이슈를 해결하고 사업 시너지 효과를 내기 위해서는 좀 합병이 필요하다라고 좀 생각이 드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뭐 일단은 뭐 주주들이 원한다면이라는 단서를 달았지만, 셀트리온 그룹 자체가 좀 지난해 9월 달쯤에 셀트리온 헬스케어 홀딩스를 신설을 하면서 3사 합병에 대한 포문도 열었기 때문에 이 셀트리온 적격 합병 요건이 갖춰지는 대로 좀 이렇게 합병을 추진해서 좀 진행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합병 이슈가 뭐 당연히 하루 아침에 뭐 동네 가게 뭐 인수하듯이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좀 시간적인 부분이 걸릴 수밖에 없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셀트리온 자체에서도 이제 좀 2030년까지 40조, 이 40조 원을 투자하겠다라고 좀 말을 했기 때문에 삼성 같은 앵커 기업 역할을 좀 할 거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셀트리온 그룹 비전 2030, 20년에서 30년에 좀 기자 간담회에서 중장기 사업 계획을 좀 공개를 했고, 거기서 이렇게 통큰 투자 계획도 좀 발표를 했다. 40조면은 어마어마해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좀 서 회장이 공개한 계획에 이런 거를 좀 따르면은 셀트리온 자체가 올해까지 이 투자 규모가 좀 20%라고 하면은 이거는 좀 8조 원 정도가 되는 거고, 25년도까지는 좀 50%, 이것도 이제 20% 수준이다라고 보시면은 50% 20조, 헷갈리네요. 50% 20조를 투입하고 2030년도까지는 40조를 투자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2030년도까지 예상되는 영업이익의 좀 40%를 잡으면은 좀 32조 원쯤이 되기는 하지만 좀 이 중에서도 충분히 뭐 목표는 40조 원이기 때문에 충분히 30조 원까지도는 좀 투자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 부분이고, 좀 다국적 투자자를 좀 통해서 10조 원 정도도 이렇게 조달을 받아서 좀 얹힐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셀트리온 지금 뭐 우리는 기다리는 수밖에 없어요. 뭐 지금 뭐 더 뭘 하고 뭐 사고 팔고 뭐 이런 것도 당연히 중요하긴 하지만 좀 이슈적인 부분이 남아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릴 수밖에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내용 자체가 지금 뭐 셀트리온 내용 자체가 너무 괜찮아서 여러분들 이런 거에 대해서 너무 걱정을 안 하셔도 돼요. 자, 그래서 뭐 여러분들 셀트리온 관련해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방에서는 우리는 10만 6천원에 이미 갖고 있어요. 헬스케어를 갖고 있고, 셀트리온도 24만원에 좀 방에서 추천을 나갔던 부분이 있었으니까 여러분들도 좀 같이 오셔서 좀 수익 낼 수 있는 거를 좀 내고 좀 재밌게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뭐 1개월에 33만원, 2개월에 뭐 44만원인데 하루에 4,889원이다 라고 하면은 거의 뭐 어제 눈 많이 왔을 때 배달의 민족 이런 거 보니까는 배달료가 거의 뭐 5,000원씩 나가고 그러긴 하더라고요. 여러분들 그래도 배달료 정도는 저도 좀 받아야 되지 않을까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좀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좀 빨리 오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반도체 관련해서 지금 좀 매수를 해놓은 상태예요. 또 매수가 됐네요. 오늘 매수가 됐기 때문에 이거를 매수를 했고, 그 다음에 2차 전지 관련해서도 좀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뭐 오늘 자동차 관련으로도 여러분들한테 만도도 말씀을 드렸고, 현대차도 말씀을 드렸고, 뭐 한온시스템 이런 것들 여러 가지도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진짜 찐 종목은 방에서만 제가 좀 공개를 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거를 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뭐 현대모비스 이런 거는 제가 영상에다가 좀 추천을 하기에는 좀 수익이 너무 크게 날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좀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뭐 수익이 너무 잘 나요. 2차전지 관련해서도 우리를 또 모아갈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이 지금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 진짜 거의 뭐 비트코인처럼 막 올라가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시장이 너무나도 많이 올라가는 부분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앞으로도 더 시장이 좋아질 수밖에 없다. 왜냐? 보통은 시장이 올라가려고 하면은 기관들이 좀 매수가 들어와야지만 좀 올라가는 부분이 있는데 지금 개인의 힘으로 이 동학 개미의 힘으로 여기까지 끌어왔다 이거예요. 그러면은 결국에는 기관들은 아직 매수가 그렇게 들어오지가 않았어요. 그러면은 한 번 더 뛰어서 올라갈 수 있는데 우리는 이 올라가는 부분에서 어떻게 대처를 해서 크게 먹을지를 좀 생각을 하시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다라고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이렇게 보게 되면은 뭐 예전에 뭐 코스피 1000 돌파를 했을 때가 좀 89년도예요. 그리고 그다음에 2007년도에 2000 돌파가 나왔고, 그 다음에 요번에 올해 좀 3000이 좀 돌파가 나왔다 이렇게 보시게 되시면은 이때 89년도 당시에 시가총액을 보면은 1위부터 1위가 뭐 1위부터 뭐 5위, 6위까지 하면은 좀 포항종합제철이 1위고, 그리고 2, 3, 4, 5, 6위가 은행이에요. 뭐 조흥은행, 서울신탁은행, 뭐 제일은행, 한일은행 뭐 이런 식의 은행이었는데 7등이 이제 삼성전자 이렇게 됐었다라고 보시면은 지금 이 2000포인트를 돌파를 할 때 1위가 삼성, 포스코, 한국전력, 국민은행, 현대중공업, 신한지주 이런 식으로 트렌드가 다 바뀌어 오고 있고, 그 다음에 3000포인트가 갈 때 삼성전자, SK하이닉스, LG화학 이것만 보세요 여러분들. 삼성, 하이닉스, 그 다음에 LG화학, 그 다음에 삼성 뭐 바이오로직스, 그 다음에 뭐 네이버, 그 다음에 셀트리온, 삼성 SDI, 현대차, 카카오 이런 식으로 10개가 순위가 되고 있는데, 그러면은 결국에는 반도체, 그 다음에 2차전지, 자동차, 2차전지랑 자동차 자율주행 그냥 묶어버릴게요. 그리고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있으니까 셀트리온도 있고, 지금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5위, 셀트리온이 7위이기 때문에 바이오, 그리고 이제 카카오, 네이버 이쪽, IT 쪽, 이쪽이 굉장히 이 서비스업 이쪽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 진짜 대박이다. 카카오. 와, 와, 카카오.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카카오 계속 홀딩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에는 가네요. 뭐 삼성전자도, 자, 와, 오늘 삼성전자 89,000원. 와, 이거 이러다가 진짜, 와, 진짜 대박이네요. 대박이야, 진짜. 와, 대형주들, 와, 잡아놓고 있길 잘했지. 진짜 이거 없었으면은, 와. 그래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시장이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서 급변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잘 생각을 하셔서 좀 이렇게 빨리 오셔서 좀 좋은 종목들, 아직까지도 저평가되고 있는 종목들, 대형주들 눌림목에서 잡는 방법들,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와, 삼성전자 진짜 9만원 오늘 가는 거 아니야? 와, 대박이다. 와. 자, 그래서 여러분들 좀 빨리 오셔서 같이 수익적인 부분 좀 내셨으면 좋겠고, 이제 우리가 좀 잡아볼 종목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면요. 자, 그래서 일단은 뭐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이렇게 보게 되면은 뭐 다 올라갔고, 우리가 좀 잡아볼 종목도 이렇게 보게 되면은, 자, LMS를 여러분들 좀 매수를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자, 이거에 앞서서 제가 뭐 추천을 해드렸던 뭐 종목을 보게 되면은 뭐 서울 바이오시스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좀 천천히, 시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자동차나 대형주로 수급 자체가 다 쏠려 버렸기 때문에 좀 저랑 하시면은 좀 분할 매수를 제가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충분히 한번 여기서 여기까지 20,500원의 좀 지지 라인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서 접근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LMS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14,900원 이 부근에서 좀 매수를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자동차 쪽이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뭐 그냥 뭐 현대차, 기아차, 만도, 그 다음에 뭐 자율주행, 2차전지 이런 거 뭐 상관없이 그냥 자동차 쪽이 싹 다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미리 갖고 있었으면 괜찮은데 그게 안 된다 싶으면은 미리 갖고 있는 게 없다라고 보시면은 좀 눌렸을 때, 우리가 눌렸을 때 14,900원 부근에서 좀 매수를 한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거 말고도 지금 방에서는 좀 단타로 들어갈 만한 자동차 부품 이쪽에 대해서도 좀 매수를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좀 빨리 오셔가지고 같이 좀 재밌게 수익적인 부분 좀 나시면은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 자동차 반도체 이쪽에 있어서는 뭐 저는 자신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신축년 특별 이벤트를 진행하니까요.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은 뭐 이렇게 보시면은 뭐 오늘 이렇게 인증샷 나오는 거 있잖아요. 자, 그래서 뭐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만도 이런 거, 만도, 자, 이런 거 좀 인증샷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좀 많이 많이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가입하실 분들은 이쪽 번호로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